가수 이찬원이 오늘 십이월 이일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에 위치한 케이비에스 신사옥 공개홀에서 진행된 케이비에스의 불후의 명곡 이천이십사 특별편 오마이스타 녹화에 참여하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번 녹화는 이천이십사 오마이스타라는 이름으로 진행되어 다양한 세대의 뮤지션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특별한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김범용 앰퍼샌드 그린존, 최정원 앰퍼샌드 손승연, 현진영 앰퍼샌드 팝핀현준, 김장훈 앰퍼샌드 은가은, 소향 앰퍼샌드 안신애, 먼데이키즈, 이진성 앰퍼샌드 디케이, 민우혁 앰퍼샌드 조형균, 육중완 밴드 앰퍼샌드 정승제, 안성훈 앰퍼샌드 박성온, 이소정 앰퍼샌드 키코 등이 출연해 다채로운 음악과 환상적인 호흡을 선보였습니다. 이찬원은 이 특별한 무대에 참여하며 그만의 매력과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녹화 현장을 찾은 관객들뿐만 아니라 함께 출연한 선후배 뮤지션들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이찬원은 깔끔한 흰 셔츠와 청바지로 꾸민 캐주얼하면서도 청량한 스타일로 등장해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세련된 패션과 밝은 미소는 녹화장을 밝히며 팬들의 환호를 이끌어냈습니다. 이찬원이 등장하자 많은 팬들이 사진을 찍고 사인을 요청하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 팬은 이찬원을 가까이에서 본 건 처음인데 정말 빛이 난다 며 설렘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찬원은 이번 녹화에서 함께 무대를 꾸미는 동료 아티스트들과 완벽한 호흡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는 그동안 다양한 방송과 공연에서 수준 높은 무대 매너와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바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의 밝고 따뜻한 에너지가 이번 오마이스타 무대에서도 한층 더 빛을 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활약을 응원하며 이번 녹화가 그의 또 다른 전환점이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무대는 항상 기대를 뛰어넘는다. 오늘 방송을 통해 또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정말 기다려진다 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행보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녹화는 연말 방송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공개될 예정이며 이찬원의 뜨거운 무대와 더불어 다른 출연진들과의 멋진 협업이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녹화 후 팬들과의 짧은 소통 시간에도 성실히 응하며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덕분에 좋은 무대를 만들 수 있다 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고 팬들은 이찬원의 진심이 느껴진다 며 더욱 큰 환호로 화답했습니다. 이공이사 년에도 계속될 이찬원의 활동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그만의 색깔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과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점점 더 성장하는 그의 모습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